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인기 대표 세단인 현대 그랜저입니다. 더뉴 그랜저 LPI 프리미엄 초이스 차량으로 대한민국 최저가 그리고 풀옵션 21년식 실주행 6만 킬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36도에 7674 그랜저 IG 풀옵션 차량입니다. 선택 옵션을 무려 4가지나 넣으셨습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플래티늄, 18인치 미쉐린 알루미늄 휠, 현대 스마트 초이스. 신차 가격이 무려 3,800만원 상당합니다. 그 이상할지도 모르고요. 요즘에 하도 가격이 들쭉날쭉이고 신차에서 특소세 할인이라든가 고객님들이 요즘에 할인을 잘 받으셔서요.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신차급 관리 상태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으로 좀 더 가까이서 옵션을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초이스입니다. 앞에 SCC 전방이랑요, 현대 자율주행 긴급조절 방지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풀 LED 라이트로 시안성이 좋고 운전하기에 용이한 LED 라이트 차량입니다. 선택 옵션으로 18인치 알루미늄 휠 및 미쉐린 타이어 적용을 하였습니다. 깔끔하게 탄 외관 바디, 거울 같은 외관 바디를 자랑하며 깔끔하게 깨끗하게 타셨던 차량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주 깔끔합니다. 거울처럼. 현재 시동이 걸려있는 것은 저는 항상 있는 그대로 광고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시동 그대로, 영상 그대로 항상 포샵 없이 자막 없이 찍고 있고요. 그런 이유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는 것이지, 포샵이라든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자막, 편집 없이 찍는다는 것은 실매물 실매물 그대로, 영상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하시는 뜻입니다.
또한 고급 필름인 레이노 필름이 적용되어 있어서 틴팅 역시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으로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깔끔하게 탔습니다. 이 차량의 특장점은 LPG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트렁크 공간이 광활하게 깨끗하게 사용하셨고요. 보시면 도넛 방식으로 트렁크 안에 LPG통이 있습니다. 요즘에 벌써 기름값이 1,800원 육박하는데요. 기름값 2,000원 찍게 생겼습니다. 아직도 나라에서 유가 보조해서 지금 1,800원대인데 이러다가 유가 보조 끝나기 전에도 2,000원이 넘게 생겼습니다. 전쟁이 빨리 끝나야죠. 이 유가 때문에라도 참 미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주식을 좀 크게 하는데요. 주식 때문에 진짜 환장한답니다. 이제 그만큼 유가 문제가 소비자하고 말이 많다는 얘기죠. 금리 때문에도 마찬가지지만요. 보시면 깨끗하게 도너츠 형식으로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LPG 차량입니다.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깔끔한 휠 타이어 및 외관을 보여드립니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에 열선이 적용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광활한 깨끗한 실내 가죽 상태를 보여드립니다. 호일 매트 신품을 적용했고요. 깨끗한 실내 가죽 상태를 복원하며 보시면 ambient 및 차선 이탈 라이트 조절 장치 다 들어갔습니다. 전동 시트 깨끗한 가죽 상태 들어갔고요. 현대 스마트 초이스가 들어가서 옵션이 긴급 조절 및 자율주행, SCC 핸들 보조장치가 들어갔습니다. 디지털 플래티넘 오셔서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실주행거리 61,480km입니다. 8월 26일 토요일 7시 44분 현재 촬영 중에 있고요.
지도를 키면 저희 오토메카 전시 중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실매물, 허위매물이 아니라는 증거고요. 보시면 ambient 적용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깨끗한 가죽 상태 및 풀옵션의 상징인 아시겠지만 무선 충전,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가 포함된 에어컨 들어갔고요. 통풍 열선, 또 반대로 조수석도 통풍 열선 다 들어갔습니다. 드라이빙 자율주행 다 들어갔고요. 오토파킹 들어갔고요. 무선 리모컨 다 들어갔습니다. 깨끗한 수납장, ambient 들어갔고요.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습니다. 깨끗한 서랍장 다 있고요. 깨끗한 핸들, 신품급 핸들을 자랑하며, 참 금방도 말씀드렸듯이 본 차량은 LPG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면에서 특을 하고요. 그 이유는, 엔진 켜드릴게요. 잠시만요. 엔진 켜드리는데 <laughs> 엔진룸 열어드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말은 즉 관리 유지비에서 용이한 차량이란 얘기입니다. LP 차량은 워낙 렌트카 차량이나 부활 차량이 많은데요. 이 차량은 개인이 타던 차량입니다. 보시면 V6 LPG, 힘 좋고 연비 좋은 검증된 엔진입니다. 배터리도 델코로 교체하셔놨고요. 깔끔하게 타던 차량으로서 철철철철 힘 또한 좋습니다. V6 엔진이기 때문에요. 영상 마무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차량은 더뉴 그랜저 LPG 프리미엄 초이스 풀옵션 차량으로 2021년 실주행거리 6만 킬로를 절대 보증하며 대한민국 최저가를 절대 보증합니다. 옵션을 4가지 넣어서 신차가액이 무려 3,800만원 이상이며 플래티늄, 프리미엄 초이스, 현대 스마트 패키지, 그 다음에 18인치 알루미늄 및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렌트 부활 비교 거부하고요. 주행거리 많은 차량 비교 거부합니다. 개인 차량으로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깨끗함을 유지 중이고요. 대한민국 최저가, 가스만 넣고 타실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는 중고차를 20년 했고요. 4,000대 넘게 판 기록이 있으며 현재 이번 달에도 19대가 판매되었습니다. 항상 믿고 사시는 분한테는 좋은 혜택과 좋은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나가는 엔진오일, PPF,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요거 한 4, 50만원 상당 됩니다. 항상 이런 서비스 신품으로 다 교체해놓고 고객님한테 판매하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좋은 구매 조건으로 믿고 사시는 분한테는 좋은 가격과 또한 장점으로 6개월에 만키로 AS도 가능합니다. 뭐 고객에 따라서 틀려지긴 하지만 항상 말씀드렸듯이 좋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하고 있고요. 믿고 사시는 분한테는 항상 좋은 혜택을 드립니다. 이 차량 역시 조기 판매 예상되고요. 대한민국 최저가 더뉴그랜저 IG LPG, 남녀노소 누구나 탈 수 있는 LPG, 대한민국 최저가 풀옵션, 거기에 실주행거리 6만 킬로 절대 보증하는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본 차량도 최저가 차량으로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언제든지 영상을 보시면 7일에서 10일 안에 거의 90% 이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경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